26년 1월 18일 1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서울 4 메인 프리미엄, 서울 5 메인 하이라이트, 부경 6 A급, 서울 10 A급입니다. 이번 주는 이제 오늘의 승부를 아직 하지 않았어요. 내일은 아마 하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요거 말고 또 하나 정도가 더 있는데 그거는 현장 분위기와 흐름을 좀 봐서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서울 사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1400의 95등급의 핸디입니다. 1번 스터닝 펄이란 말이 대가리 가고 있습니다. 이 대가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 공백도 지금 너무 길어졌잖아요. 그죠? 공백도 지금 길고, 마이야 기수가 타서 팔리는 건데 상당히 위험하고요. 이게 대가리 간다는 거는 벌써 흔들흔들 하는 거죠. 6번 이클립스 탱고, 이 두 개 다 별게 없어 보입니다. <laughs> 이거는 10번 나와서 한 번 우승이에요. 이클립스 탱고. 그리고 이제 11번 크리솔 스텝. 크리솔 스텝. 2착으로 승급을 했는데, 10번 걸작 티아라. 차라리 이게 딱 결정을 해주고 스피드가 있잖아요. 10이 더 나아 보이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제가 이제 인기마를 놓고 때리는 예상가라면 저는 10을 놓고 때리겠습니다. 네, 10을 대가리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나머지 뛰는 애들에 비해서 이게 더 괜찮아 보입니다. 가령 6번 이클립스 탱고, 스터닝 펄은 지금 공백기가 너무 길어졌잖아요. 그리고 뭐 크게 능력이 있는 모습도 아니고, 6번 이클립스 탱고도 10번 나서 하고 지난번에 못 뛰었고, 이게 이렇게 들어오기 어렵잖아요.
11번 크리솔 스텝, 이거는 야, 만약에 이게 좀 더 세고 사이즈가 있으면은 확고하게 결정을 해줬어야 됐는데 이게 어설펐다는 거죠, 이 말도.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낙승을 거뒀던 10번 걸작티아라가 구조적으로 더 안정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만약에 인기말을 간다면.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경주가 뭐 10이 더 세다, 뭐가 더 약하다 이걸 얘기하고 싶진 않고 큰 차이가 없다, 그거를 좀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경마는 너무 막 그 자기 생각 있잖아요. 그거에 갇혀 있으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거든요. 예. 자기 생각이 때론 있지만 그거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경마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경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내려놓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자기 확신에 빠져가지고 과도하게 신념을 가지면 안 됩니다. 예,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 균형과 거리를 두면서 레이스를 바라봐야지 약간 중용의 자세가 특히 필요한 게 경마의 세계고 요 배팅의 세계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쨌든 이번 경주는 변수가 많이 보여요. 이 레이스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면 때로는 레이스가 배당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냐, 예, 편성이 배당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냐, 배당은 편성의 산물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저는 또 한 마리가 좀 잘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저하고 좀 괜찮고, 예, 좀 4대가 맞다고 할까요? 그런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좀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뭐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만약에 뭐 1번을 좀 세게 보신다고 하면 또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제 예상은 좀 약간 좀 특이하다고 하면 특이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laughs> 약간 좀 똘끼 충만한 그런 예상이라서 좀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 골수 팬분들은 이제 그냥 좀 어떤 스타일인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무슨 짓을 해도 어떻게 선택을 하든지 해도 그거에 대해서는 뭐 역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신뢰가 깨지지 않는데 좀 처음 이제 예상을 참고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마 좀 어렵다고 하면 어려운 거고, 짜증난다고 하면 짜증나는 거고, 뭐 이런 게 다 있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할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무슨 제가 엄청나게 뭐 잔대가리를 굴려가지고 뭐 제 이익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화는 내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이해가 너무 안 가고 도저히 내가 가진 상식에서는 용납이 안 된다고 하시면, 예, 이제 다 뭐 만약에 한번 함께 하시고 마음에 안 드셨다 그러면 그냥 다음부터 선택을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예, 이렇게 자기하고 좀 4대가 맞아야 됩니다. 경마는. 예, 그죠? 예. 뭐 가령 크게 봐서는 고배당과 저배당이 있잖아요. 물론 뭐 이런 경마에서도 무슨 진영이 있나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 경마는 조금 진영이 있어요. 그 배당을 노리는 사람들은 배당을 노리는 스타일을 좋아하고요. 또 적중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적중 쪽에 치우친 예상을 좋아합니다. 예. 또 어떤 분들은 약간 좀 저배당도 아니면서 중배당 정도, 그 정도 배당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아니면 뭐 때로는 저배당도 갔다가 고배당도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색깔이 있고 흐름이 있습니다. 근데 크게 봐서는 이제 좀 배당 중심이냐 적중 중심이냐 하는 거는 그 성향 쪽으로 치우치게 돼 있는 게 사람 같고, 예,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관점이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기와 잘 맞는 또 이해가 되는, 잘 맞는다는 거는 좀 이해가 잘 되고 뭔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게 잘 맞는 거거든요. 아, 저 사람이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하겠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도 왜 어떤 책을 읽을 때나 뭐 어떤 사람이 나와서 무슨 말을 할 때 들으면 짜증이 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안 맞는 거예요, 진짜. 자기하고 절대 안 맞는 사람이거든요. 안 맞는 겁니다. 무슨 어디 들어서 글을 썼는데 글을 봤는데 딱 보자마자 아, 이게 안 맞는 거죠. <laughs> 이게 화가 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안 맞는 겁니다. 그거는. 예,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마번을 받고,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처음에 좀 안 맞아도 시간이 지나면서 또 잘 맞는 게 있고요. 처음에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도 또 시간이 지나면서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재밌는 영화도 그 시기 그 초반에 좀 지겨운 영화들이 있잖아요. 그것만 넘기면 어마어마하게 재밌는, 특히 드라마 같은 거 긴 과정은 뭐 한 1, 2부 정도 지나야지, 예, 3, 4부 가서 확 때리고 그때부터는 그냥 뭐 10시간, 열 몇 시간이 어떻게 갈지 모를 정도로 이야기가 빠지게 만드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성향이 그런 게 있거든요. 약간 슬로우 스타터도 있고 처음부터 완전히 그 몰입을 시키게 만드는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어떤 소설도 뭐 어떤 그 무슨 이론 철학 책들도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워도 또 좀 들다 보면은 좀 짜증나도 참고 하다 보면은 또 그게 그 세계에 빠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쉽게 또 판단하지는 말고 조금 왜 이렇게 할까? 왜 이런, 얘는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을까? 그런 거를 조금만 판단해 주신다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저도 뭐 이런 스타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게 거의 뭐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예, 그죠? 그러니까 뭐 제가 딱히 엄청난 악한 의도를 가지고 뭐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뭐 엄청난 그런 꿍꿍이가 있어가지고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 예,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대부분의 저의 예상을 또 함께 해주시는 팬분들께서는 좀 어느 정도는 다 이제 감안하고 또 이해하시고 충분히 이렇게 넓게 넓게 바라봐 주시기 때문에 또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하고 있고 버티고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사경주는 우리 장태풍 가족분들의 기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이런 경주에 뭐 그냥 시시하게 끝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서울 5경주입니다. 전 첫 번째, 두 번째를 그냥 메인 최대 승부처로 그냥 러쉬를 했습니다. 5경주인데요. 요것도 요건 좀 관리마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통 한 주에 경마를 하면 한 두세 마리씩 관리마가 생기더라고요. 뭐 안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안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네, 좀 뭔가 뛰는 거를 보다가 저거 다음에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 조만간에 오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들은 항상 좀 기록을 해놓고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를 메모를 해놓는데, 요번 경주는 그런 관리 마필 한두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승부를 했고요. 일단 이것도 굉장한 난타전인데 3번 컴플리트 타치라는 말이 대가리 가고 있는데, 예, 올 수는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 암말이고요. 예, 그리고 검증의 칼날을 피해갈 만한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예, 뭐 가령 3월 9일자 레이스를 한번 보세요. 그때는 이 지금 뛰고 있는 뭐 비인기마인 베스트 라지한테도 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암말 3번을 과연 얼만큼 신뢰할 수 있는지 저는 조금 의문이 남습니다. 그 다음에 8번 글로벌 함성, 예, 뭐 이것도 지금 뒷걸음을 계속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5번 위즈드림, 이게 이제 선행을 나설 수 있는, 예, 그런 마필이죠. 자, 이것만 봐도 벌써 3이 좀 위험하죠. 5가 3을 무조건 넘어가려고 할 것 같잖아요. 그 다음에 1번 랩처, 이것도 이제 완게이트라서 선행을 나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 만만치 않다 그런 생각 듭니다. 그 다음에 11번 두레이쇼, 두레이쇼도 계속 지금 추입을 하고 있어요.
예, 요 정도가 이제 인기말들인데 거의 뭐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건 배당마도 좀 다 가능해 보이고, 특히 한 마리 좀 무시는 봤는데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경 오경주, 아, 부경 오경주가 아니죠. 부경 육경주 A급입니다. 1번 파차마마인데요. 아, 이건 아니죠. <laughs> 지난번에 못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전개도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고, 오히려 골든헤어가 이게 압도하면서 이겨버렸거든요. 그걸 보면은 저는 골든헤어가 이거한테 파차마마한테 안 질 것 같거든요. 예. 파차마마는 암말이고 골든헤어는 이제 최근에 뛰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오세마로서 거의 이제 완성이거든요. 완성. 그렇다고 해서 파차마마가 이게 앞말이 뭐 더 뭐 해봤자 얼마나 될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이게 바로 앞말의 어떤 상위 등급 못 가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경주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파차마마 쉽게 타협할 말이 아니고요. 이번 오픈스카이, 오픈스카이 이게 더 나올 수도 있죠. 예, 이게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5번 골든헤어. 골든헤어는 최근에 굉장히 걸음이 좋아요. 완성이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올 시즌이 이제 5세 시즌인데, 예, 거의 이제 최정점으로 왔고 지금이 이제 가장 정성기 같아요. 골든헤어는. 7번 유림세상, 그 다음에 4번 논스톱 듀티. 뭐 이 정도가 이제 인기말들인데 저는 1위 부러진다고 보거든요. 거의 부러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선행을 나가도 부러질 확률이 높고요. 선입을 붙인다고 해도 완게이트이기 때문에 더 불리하고요. 결국은 한 길은 선행인데 유일하게 입상할 길은 저는 선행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다른 애들이 가만히 두질 않을 것 같고, 이거 골든헤어가 특히 이걸 갈아가지고 이 뭐라고 할까, 그 압도했기 때문에 이겨버렸거든요. 힘으로 눌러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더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laughs> 1위 5를 그렇게 쉽게 이기는 그림이 도저히 저는 안 그려져요. 그냥 1위 선행 받아도 다른 게 옆에 붙어가지고 괴롭힐 것 같거든요. 그러면 1위 그냥 그대로 버틸까 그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 뭐 시원하게 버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걸 대가리로 그렇게 또 꽤 많이 잡아놔가지고 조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게 흔들흔들 하고 있어요. 거의 차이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한 마리 계속 좀 따라가고 있는 말이고 충분히 가치가 있는 말인데 무시를 받고 있어서 승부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 식경주인데요. 1400m 1등급 핸디입니다. 요거는 지금 1번 스피드 원이란 말이 대가리 갑니다. 상대적인 인기마고요. 다음 10번 지구라트. 요거는 그래도 국산마 대상경주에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 이제 일반 경주에서도 뭐 입상을 했는데 충분히 도전 가능합니다. 1번 10번, 1번 10번. 그 다음에 9번 아임짱. 사실은 아임짱이 이게 좀 센 말 아닌가요? 이건 미국산이잖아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저기 지구라트도 대상이지만 지구라트는 국산이고요. 이거는 다 그냥 섞여가지고 혼합한 거, 제일 센 놈들 다 모인 거, 외산마들까지 다 모아가지고 뛴 거에서 저기로 했잖아요. 예, 아임짱. 제가 봤을 때 아임짱도 사이즈가 만만치 않아 보이고요. 그다음 4번 와우와우인데, 야, 이 말은 좀 특이한 게 <laughs> 참 좀 느렸던 그런 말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막 빨리 붙여가지고 감아가지고 하더니만 그것도 나이 먹고 계속 좀 잘 뜁니다. 참 약간 특이한 스타일이에요, 말이. 말이 좀 특이합니다. 예. 와우와우. 언제까지 잘 뛰지? 야, 그래도 7세만데, 떠러브렛이 7세마면 꽤 이제는 노쇠하는 나이인데 이 말은 특이하게 계속 그렇게 좀 걸음이 나옵니다. 차라리 그 중간에 있을 때는, 그죠? 이 말의 히스토리를 본다면 중간쯤에는 약간 좀 추입 스타일이었어요. 약간 앞에 그렇게 못 가고 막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상위 등급 와가지고 막 앞에 가고 해가지고 약간 스피드 스타일로, 스프린터 스타일로 약간 바뀌었다고 할까요? 말이. 거의 이제는 이제 그렇게 굉장히 빠르게 스프린터로 저기 굳어져 버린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예. 와우 와우. 이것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고요. 8번 글로벌 보배, 지난번의 모습을 보면 충분히 도전 가능하죠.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큰 차이 없다고 생각하고 한 마리 노려보고 싶은 마필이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A급 도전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준비해 놨고요. 예.
서울사 서울호 메인 부경 6 서울 10 A급입니다. 예, 요 중에서 또 하나 정도를 지금 뭐 카드를 오늘의 승부를 많이 아껴놨고 뭐 기대해 주시고요. 또 요거 말고도 하나 정도가 있는데 그거는 현장에서 제가 예상할 때, 현장 예상할 때 말씀을 드리고 문자에서도 이렇게 따로 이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